아재들 삐끼춤. <laughs> 다 추시고 다 안 해.
<laughs> 가슴이 찢어집니다. 세 덩어리야, 두 덩어리야, 두 덩어리인가?
죽었어?
큰 거 두 덩어리.
돌돌 치자. 저거 조심.
으씨, 형님, 손맛.
<laughs>
와, 손맛은 있어. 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깡촌TV 깡남입니다. 자, 그리고 깡녀야. 자, 오늘도 어떻게 짠!
안녕하세요. 여기요. 여기요.
독도행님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독도사랑 야생약초버섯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종근이 형
예, 종근당의 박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은 깡남, 깡녀, 그리고 독도사랑 복사행님과 우리 종근당, 종근행님과 함께 산행합니다. 뭐 여러가지 힐링 산행을 위해서 산행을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여름능이, 네, 여름능이 한 번 더 보러 갑니다. 네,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대를 하면서 열심히 산행 중입니다. 오늘도 안전한 산행, 즐거운 산행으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함께 가요.
이쪽으로 쭉 돌아서 한참 먼데,
네.
아, 병풍치.
근데 거기까지 안 갈 수도 있어.
네.
네, 독도 형님, 삐끼삐끼라고 아세요?
삐끼 삐끼 삐.
예.
삐끼 삐끼.
놈들 많았으면 나 있더라고.
<laughs> 요즘 춤이요.
<laughs>
몰라.
유행하는 삐끼춤.
오늘 능이 만나면 삐끼삐끼 한번 가시죠.
응. 삐끼 삐끼 삐.
형님, 형님, 형님.
나 싫어, 나 싫어, 나 싫어.
종근 형님, 삐끼삐끼 춤 아세요?
에?
삐끼삐끼 춤.
나이트를 안 다녀봐가지고 음악은 많이 들어.
<laughs> 아, 요즘 최고 핫한 춤인데 능이 만나면 삐끼삐끼 한번 가겠습니다.
야, 됐어. 아이씨, 너랑 나랑 분위기 같은 건데.
<laughs> 저 뭐야. 우와. 자, 요것들 뭘까요? 야, 네, 가시 광대버섯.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명 닭다리 버섯이라고 그래가지고 먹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거 아니에요. 이건 다 독버섯이에요. 일명 닭다리. 네, 닭다리처럼 생긴 거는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건 아닙니다. 아유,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아까 잠깐 설명했지만은 가시 광대버섯 그 독성이 있어도 식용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일명 닭다리 버섯이라고 하는데 종류가 한 4-5가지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약간 오뚜기처럼 생겼죠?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네, 이건 그냥 골로 갑니다. 네, 왼쪽 화면에 네, 식용 가능한 가시광대버섯 띄워드리겠습니다. 뾰로롱. 네, 차이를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요런 건 패스해라. 흰 버섯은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먹을 만한 잡버섯도 하나도 안 보이네. 와, 아유 힘들다. 자, 오늘은 물통 3개를 갖고 왔는데 벌써 한 개를 다 비웠습니다. <laughs> 아, 어딨니? 어딨어? 구독은 한겨? 뚝딱!
자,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고요. 지금 일로 터 넘어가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 부스러졌어요. 다 나무가 이미 갔네요. 갔어. 자, 저는 이제 일로 쭉 올라가야 되고요. 아, 이제 기어서 가야 되고. 아, 저기 땅네타리도 왔는데. 아하하하. 자, 제가 만났습니다. 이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아, 지금 유생들이 한참 자라고 있고요. 자, 요거 작은 건 두고 요거 아주 좋습니다. 엄청 커요. 다 잡히지도 않네. 힘은 들지만 아, 멋지네요. 이야. 우와, 뿅, 뿅. 자, 이걸 어떻게 따야 될까요? 아, 또 안 따지네. 처음 먹던 힘까지. 자, 나와라. <laughs> 이거는 잘 크거라. 자, 저는 이야, 아, 왜 이렇게 화면이 빛나지? 제 렌즈를 닦았는데도 이상해요. 자, 이건 알아서 하시라 그러고. 자, 하나, 둘, 셋! 와, 만났습니다. 잔나비 갔어. 아, 원숭이가 여기 앉아서 놀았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게 접시 껄껄인가? 그걸 버섯? 어우, 맞네요. 아유, 접시 껄껄인데 너무 습하고 더워서 얘네들도 지쳤어. 녹아가고 있습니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벌써. 저는 여기 우에 있습니다. 지금 흩어졌는데 제가 너무 혼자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단체 산행, 무리를 너무 이탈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멀리서 보고. 자, 나 카메라 켰는데. 에이, 에이. 아, 능인 줄 알았습니다. 아, 참나. 헛것이 다 보이네, 이제. 야, 아, 찾으셨는데 녹으셨어요? <laughs> 녹으셨대. 녹았대. 녹았대요. 지금 잡버섯들도 다 녹았어요. 버섯이 하나도 안 붙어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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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야. 사망하셨습니다. 아유, 능이 맞습니다, 여러분. 자, 여름능입니다. 야, 아이고, 아깝다. 자, 썩고 있어요. 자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잘 가라. 잘 가라. 내년에 보자. 내년에 엉아가 좀 일찍 올게. 아유, 아유. <laughs> 능아!
냉이 찾았어?
어, 커, 손바닥만 해.
아, 진짜? 진짜?
어, 능아, 깡녀가 왔으니까. 어, 한 번 더 미안하다. 그래도 보긴 봐야지. 요거 보러 왔는데. 자,
오, 녹았네.
어, 그지? 어, 녹았어.
크네.
어, 뒤에 돌기도 훌륭하고, 네, 능이 왔습니다.
이야,
네.
밟고 가겠다.
아, 자, 그래도 능이 만났으니까, 자, 세레머니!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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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삐 삐. <laughs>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형님 뭐 본 거 있으세요? 어.
아깝지?
여름능이 오래된 여름능이.
오빠 가방에 넣어줘.
오, 오케이, 오케이.
건자.
상태 괜찮네.
아니, 깨끗해. 내가 떨려서 그래.
줘.
뭐 했는데 무거워.
봐봐. 오, 아우, 냄새 좋다. 아우, 냄새가 좋네. 야, 요거 좀 잘라가지고 여러분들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 물어보고?
뚝딱.
<laughs> 또 안 물어보고?
어?
또 안 물어보고?
깡요 나눔 하실 거예요?
아이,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흰털 깔때기 버섯인데, 아, 늦었어요. 네, 지금 여기 보이는 얘네들 지금 쫙 줄로 났죠? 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늦었어. 아, 저 밑으로도 쭉 있는데 다들 찜통 더위에 습하고 더우니 얘도 뭐 살 수가 있나. 그렇죠. 요거는 닭다리입니다. 예.
닭다리는 식용이야.
네, 맞습니다. 요거는 독은 있지만 우려서 식용 가능합니다. 예. 닭다리.
독은 있지만.
네. 독을 빼내고 먹는 거죠. 하지만 패스.
<laughs> 덕다리 따고 땅내 차이도 보고.
아, 너무 아깝다. 손바닥만 한데.
우리 처음에 왔을 때 2만 원 긁었다니까.
아까 능이. 예. 간식타! 자, 깡녀가 이렇게 한 명 한 명 이름 적어가지고, 네, 이거는 깡녀 거 준비했습니다.
캔스타일 준비했습니다. 자, 쌀과자.
자, 쌀과자.
네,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뭐야?
영양밥.
아, 영양바, 영양바.
네.
네.
자, 누룽지 맛사탕, 복숭아 젤리.
뭉지맛 사탕, 네. 복숭아 젤리. 그리고, 네, 오케이, 오케이.
짜잔. 오늘의 코드는 전환이에요.
요렇게 해가지고 1인당, 하나씩.
네, 한 봉지씩.
네. 요거 먹으면 든든합니다. 자, 이번엔 독사형님이 발견! 아, 독사형님 울고 있습니다. 왜? 뭐 때문에요?
능이가
아,
대무리였는데
아, <laughs> 아,
진짜 가슴이 찢어집니다.
아, 찢어집니다. 아, 형님, 아, 야, 세 덩어리야, 두 덩어리, 두 덩어리인가?
죽었어?
큰 거 두 덩어리.
아, 엄청
와,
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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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심.
어이씨, 예, 죽을 셈이냐, 지금?
<laughs>
안 그래도 슬픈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 늦었어.
늦었어.
진짜 너무 엄청 컸는데.
와, 이거 어젠가 그제 비 왔잖아요.
응.
그 비에 간 것 같은데요, 형님? 야, 그날 왔었으면 땄다.
진짜 크다.
그날 여길 왔었어야 되네.
그날 여기 왔으면 꽤 땄지.
응?
아, 진짜 크다.
에이구, 혼나야겠어.
나 아니야.
어?
응, 여기다가 표시해놓고 갔어. 혼나야겠어.
나 저거 누군지 알겠어.
여기다 이렇게.
좀 전에 이거 보고 여기서 술 먹은 거야. <laughs> 와, 야, 와.
예, 속상해서. 속상해서.
형님, 손맛. 와, 손맛은 있어. 어, 제가 밑은 깨끗한데요?
이거 물 끓여 먹으면 돼요.
이거 물 끓여 먹을 뭘 이걸 어떻게 해. 와, 형님 진짜 너무 아깝습니다.
묵직하다.
아, 야, 요거 합쳐서 1kg, 1kg 500. 자, 묻어줘, 묻어줘. 아, 자, 형님, 그래도 보긴 봤으니까 삐끼삐끼 한번 가야죠.
묻어줘, 묻어줘. 잘 묻어줘.
형님, 시작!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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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1, 2, 3, 4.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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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삐 삐.
아닌데, 이거 세 번 해야 되는데. <laughs> 세 번 해야 되는데.
중국산 춤 같은데 아줌마 에어로.
이렇게 하다가
그래, 좋습니다.
응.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삐끼 삐끼가 나와요.
음악이.
삐끼 삐끼 갑자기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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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그러니까 이게 딴 일 하다가 이 음악 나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삐, 삐, 삐.
아, 나이스가
그러니까 갑자기 형님 이렇게 했다가 형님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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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너랑 나랑 분위기 같은 데, 너랑 나랑 분위기 같은 데, 분위기 같은 데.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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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구독은 한겨. 뚝딱. 1, 2, 3, 4.
아재들 삐끼춤. <laughs> 다 추시고 나 안 해.
능이는 두 군데에서 만났습니다. 예, 손바닥만한 거 하나하고 얼굴만한 거 두 개 딱 있는데, 예, 둘 다 다 녹았어요.
아, 진짜 크다.
능이는 녹았어도 우리의 열정은 불타오른다. 우리의 열정이 너무 불타올라서 능이가 녹았습니다, 여러분. 네.
파이어.
즐겁게 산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덥다고, 네, 집에서 에어컨만 쐬다가 큰일 납니다. 네, 비까지 오고, 네, 능이도 못 봤는데 비까지 오고 아주 그냥, 네, 아, 축복입니다. 네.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열매지?
오,
먹을 수 있어요?
엄청.
물 끓여 먹는다고? 아, 이거 물 끓여 먹는다고? 네, 층층나무 열매라고 합니다. 네. 또 이렇게 처음 봤네. 아, 날파리가 145마리야. 오, 춥다.